Previously on Daebbari Hyung. Daebbari did his hiking but very hard. So we called 구세주 사장님. Very kind 사장님 drive to Arizona Phoenix. Lucky guy Dable arrived Arizona and continue bike travel. Joshua.
벌써부터 더워질 준비하고 있네. 지난번에 치트키를 써서 캘리포니아에서 애리조나까지 잘 넘어왔습니다. 다행히도 도움의 손길을 건넬 구세주분이 계셨고 정말 운이 너무 좋았던, 참 이게 운 하나는 타고난 사람이에요 제가. 이제 저는 애리조나에서 뉴멕시코의 앨버커키라는 지역까지 넘어가야 됩니다. 레벨 일은 다행히 무사히 끝났고 레벨 이 뉴멕시코주의 앨버커키까지 가는 자전거 여행을 시작할 겁니다. 앨버커키까지는 여기서 한 육백 킬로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이게 제가 현실적으로 생각을 해보니까 진짜 현실적으로 뉴욕 가기가 되게 힘들 것 같긴 하더라고요. 시월까지 만약에 뉴욕을 도착하지 못한다 하면은 그쪽에 공항에서 비행기를 타고 뉴욕으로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될 수 있는 데까지 해보죠. 그게 또 재밌는 거니까. 일단은 오늘은 피닉스 도시의 외곽 쪽으로 갈 겁니다. 뉴멕시코 쪽으로 가는 도로가 있는 곳까지 가서 이제 내일부터는 그 도로를 타고 아, I'm okay. <laughs> 내일부터는 그 도로를 타서 앨버커키로 쭉쭉 올라가는 그런 코스로 진행할 겁니다. 오늘도 가보도록 하죠. 오늘은 육십 킬로미터 정도 걸리는 거리입니다. 그래도 이제 자전거 타는 것도 적응이 됐고, 여러분들이 댓글로 마그네슘 먹으라고 추천해줬잖아요. 그거 진짜 확실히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다리가 많이 안 아파. 애리조나가 사십 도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좀 진짜 조심하면서 가야 됩니다. 여기는 완전 사막에 있는 도시예요. 원피스에서 그 크로코다일이 먹으려고 했던 알라바스타 같은 느낌.
그래도 이제는 어느 정도 적응이 된 자전거 여행. 자전거 도로를 따라 피닉스의 외곽 쪽으로 슝슝 달려갔습니다.
리틀 베이비 놀라지 말고 이빨을 훌쩍 갈래요. 야, 이거 봐봐요. 날씨가 더워서 핸드폰 안 돼. 진짜 핸드폰 무지하게 뜨거워 지금. 핫팩, 핫팩이야 지금. 근데 다행인 거는 제가 지난번에 강화도 갔었을 때 그때 한국 날씨도 거의 비슷했거든요. 한국은 습도가 되게 높잖아요. 그러니까 엄청 퍼지고 막 그런 게 있었는데 지금은 그냥 나무 그늘만 들어와도 시원해요. 그때 그래도 하드코어하게 겪어가지고 뭐 이 정도쯤이야 하는 느낌? 그때보단 덜 힘드네.
해가 점점 뜨거워지는 열두 시. 핸드폰은 온도가 올라 계속 먹통이 되고 오늘도 끝없이 이어져 있는 길의 반복이었습니다.
지금은 또 약간 주차장 같은 곳에 그늘에서 쉬고 있는 중이에요. 와우, 졸라 더워. 예, 보이시나요? 땀이 금방 소금이 되는 마법. 금방 지쳐가지고 많이 달리질 못하네. 오 분 달렸다 쉬고 오 분 달렸다 쉬고 거의 이러고 있어요. Hello, I'm fine. <laughs> Yeah, I'm rest now. <laughs> Yeah, just rest now. Yeah, thank you very much.
야! 이렇게 망연자실하게 있으니까 지나가는 아저씨가 괜찮냐고. 하긴 이 날씨에 자전거 타는 사람은 제정신이 아니 보이긴 하겠지. 진짜 근데 미국인들 엄청 다 친절한 것 같아요. 뭔가 도와주려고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이렇게 지나가면서 차에 있는 사람들도 막 따봉 날려주고 막 안녕 이렇게 해주고 재밌어 아주. 아, 아, 오르막길 너무 싫어. Stand rock, fry. 어, one person?
Hi. You're right here, okay. Wherever you want to sit, I'll
야, fried rice다. Chicken fried rice large size. 땀 봐. 아, 날씨가 지금 사십 도예요. 사십 도. 열두 시 전까지는 진짜 괜찮았는데 해가 이제 와 미치게 뜨니까 와 금방 지치고 추울 것 같다. 와. 어, 볶음밥 very nice.
Oh, you sent me. It's a camera.
Ah, yeah, yeah. I'm I'm a YouTuber. <laughs> Yeah, <laughs> thank you very much. 야, 이거 내가 봤을 때는 내일은 산을 하나 넘어야 되는데 날씨가 이러면은 저 산에 갇힐 것 같거든요. 내일도 히치하이킹 도전해봐야겠다. 계획 변경. 남은 음식은 이렇게 포장해서 가서 또 먹어야지.
You send me the YouTube you did that?
Ah, yeah, yeah. I send the mail.
Oh, that's good.
Thank you very much.
Okay, you're welcome.
<laughs> 아주머니가 엄청 친절하셨네요. 저 걱정된다고 전화번호도 물어보시고 음식도 이렇게 따로 싸주시고 참 친절한 사람이 많아요.
대화를 나누며 친해지는 음식점 아주머니는 지금도 문자를 보내시고 저의 생사를 확인하고 계십니다. 정말 친절한 미국인들이 참 많아요. 오르막길을 오르고 보니 너무나도 멋진 풍경과 함께 오르막길 끝에는 내리막길이 있는 법이죠.
Oh my God, 내리막길 가자! Let's go!
십 분 동안 이어져 있는 내리막길을 따라 쭉쭉 달려나갔습니다.
도착이다. 오늘은 카지노 리조트를 잡았습니다. 카지노, 카지노. 아. 구오 two one nine. 아, 진짜 오늘 짠내 제대로 났다야. 하지만 난 고급 사람이 됐다네. 여기 되게 그거 같다. 인, 인셉션에 나오는 그 복도 같다.
아, great. 오늘 한 육십오 킬로미터 달렸을 거예요. 아, 이게 날씨도 빡세고 오르막길 critical도 받고 힘든 하루였는데 쥐가 안 오네? 진짜? 마그네슘 여러분 꼭 드세요. 진짜. 그 지난번에 쥐나서 쓰러졌을 때 약간 다리가 이랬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때 자전거 힘주다가 아 이렇게 된 거였는데 오늘도 비슷했어요. 자전거 힘주면 여기가 살짝 땡겼어. 근데 누군가 이렇게 잡아주는 것 같은 느낌. 그게 마그네슘이 아닐까 하는 이상한 말이었고요. 아, 오늘 땀 진짜 많이 흘렸어요. 애리조나 진짜 hell이네요, hell. 자전거를 타면서 내가 터질 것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폭발할 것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 들면서 와, 너무 좀 힘들게 왔어. 일단 씻고 카지노 한번 하러 해보러 갈까요? 제가 일부러 카지노 리조트를 잡은 이유가 카지노 한번 땡겨보려고. <laughs> 자, 씻고 오겠습니다. 자, 너무 깔끔하게 너무 씻었고 카지노를 한번 땡겨보러 갑시다. 대박나면 어떡하지? 제가 영국에서 펍 슬롯머신에서 십 파운드로 오십 파운드를 만든 사람이죠. 대박나면은 그냥 자전거 버리고 뉴욕으로 비행기 타고 넘어가서 뉴요커의 삶을 즐겨보면 될 것 같군요. 이것이 카지노. 와, 종류가 엄청 많이 있네. 이런 거 일단 한번 해볼까? 왠지 이거 느낌 좋아. 오, 야, 뭐야 이거. 뭔가 됩니다. 칠백이십 크레딧. 오 달러가 칠 점 사 달러가 됐습니다. 아, 이런 식으로 바우처를 아까 넣어서 이걸 교환하면 된다. 야, 이거 나 좀 괜찮은가 봐. 진짜 운이, 운빨이 있나 봐. 진짜 와. 사람들이 도박에 빠지는 이유가 있어. 이거 너무 현란하고 막 터지는 거 막 화면에 뜨면은 정신을 못 차리겠어. 약간. 나 이제 칠 달러 칠천 달러로 만든다. 야, 이거 좀 좋아 보여. 아까 땄던 칠 달러를 넣고 buy. 야, 십이 달러 됐어. 아씨, 이게 사람 미치게 만드네. 삐 하는 소리. 에이씨. 이십 달러가 일 달러가 됐다. 여러분 보셨죠? 도박은 하는 거 아닙니다. 백수가 씁쓸하네.
횡도에서 먹은 거 말고는 한 번도 안 먹어봤어. 후토마키가 근데 연어김밥 강화판이 후토마키 아니에요?
포켓몬으로 치면 진화한 거 아니야? 연어만 있었는데.
아침이 밝았습니다. 아침부터 졸라 더워. 뉴멕시코주의 엘버커키 지역으로 가기 위해서 산을 하나 넘어야 됩니다. 산으로 가는 길 동안 아무것도 없어요. 편의점이 나오려면은 육십 킬로미터를 가야 하기 때문에 이건 좀 너무 힘들다. 그리고 아침에 자고 일어나가지고 기지개를 쫙 피다가 갑자기 또 오른다리 <laughs> 근육이 올라왔어. 아침에 일어나서 기지개를 키다가 부상을 당한 상태이기 때문에 오늘 또 히치하이킹을 도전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거에 변수가 있기 마련이긴 한데 이렇게 변수가 심한 여행은 처음이야. 모든 게 다 변수고 내가 생각한 대로 절대로 흘러가지 않아. 그래서 일단은 오늘 페이슨이라는 지역까지 갈 거거든요. 차로는 한 시간 정도 걸리는 거리예요. 이쪽 앞에 주유소가 있으니까 그쪽에 있는 사람들한테 한번 히치하이킹을 도전해서 페이슨까지 넘어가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기서 하면 되겠는데? 들어오시는 분이나 나가시는 분한테 오는 차들에게 한번 어필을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이 데코를 좀 화려하게 해야 돼. 전보다 더 삐까번쩍하게. Help me, help me, help me. 자, 여기 불쌍한 사람 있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형님들. 혹시 저 태워주시면 편의점에서 먹을 거 다 사드림. 들어오는 차들이 보이면은 이렇게 제 어필을 하면 저 쳐다봐 주더라고요. Yeah.
Where?
아, going?
I was in Gwangju.
광주?
Yeah.
어, 광주?
Yeah. For three months I was in Gwangju, and then I was in Seoul and Osan.
아, 어, 아, <laughs> really?
Yeah, yeah.
Oh, yeah, that's great.
Nice to meet you. If I was going your way, I would take you, but we're going to the lake.
아, ah, yeah.
So, but it's nice to meet you.
Thank you very much.
Good luck. You ever go to Gwangju or no?
Ah, Gwangju is very nice place. Yeah, yeah.
It's big.
<laughs> Thank you very much.
Yes, of course. Good luck.
Yeah, good luck. Have a good day.
Welcome to America.
Yeah. <laughs> Yeah, very nice.
You enjoying it here? Very nice, yes.
<laughs> Goodbye. 저 아저씨는 다른 데 가신다네. 아, 뭔가 nice guy처럼 보이셨는데 광주를 <laughs> 외국인한테 들어보네. 신기하네. 이게 모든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다. 쪽팔림도 이겨내야 되고, 뭐 거절당하는 것도 이겨내야 되고, 오면서 미안한 사람들은 땅만 보면서 와요. <laughs> 관광버스 춤을 추면 됩니다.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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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있습니다. 아, 다리야.
Payson?
Yeah, I'm going to Payson now.
How safe are you that you won't kill me?
아,
<laughs> I have to go to Gilbert and pick up a couch, and then I'm heading back over there. I live in Show Low, but my husband is in Payson. But I'm gonna come back, and I have uh, the trailer that I'm putting the couch in
아, 아, yeah, yeah. Can I ride your car?
because I'm a girl only.
Oh,
I get scared, but um, as long as you're.
oh, really?
<laughs>
<laughs> Really, thank you very much.
But I, why do you have to go to Payson? You can't drive or?
Uh, I'm now bike traveling now, but I'm going to New York <laughs> bike traveling now. But to Payson, oh, no uh, convenience store, And very far away, <laughs> so and I have injured now.
Uh,
<laughs> So today hitchhiking and going to Payson.
Oh,
Yeah.
okay. So you're safe? I mean, you're not going to hurt me, right?
Uh, oh, no.
<laughs> Okay, go to Gilbert, which is right down a little bit, and then come back and go to Payson, or else.
Really, thank you, really thank you. Do you wanna uh like some food? I I buy. I buy.
Oh, no, no, no.
Ah no no I buy for you.
Oh, oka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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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buy for you.
That's fine.
Ah no no I buy for you. Very long.
No, that's no, that's okay. That's okay.
Oh, <laughs> oh yeah, thank you very much.
Okay. If you want to take it in there, then I'll take.
아 씨, 너무 감사하다. 길버트에 가셨다가 페이슨으로 가신대요. Oh my god. Thank you very much. Oh, you saved my life. <laughs> Oh, oh, what's your name?
Oh, no problem. Tracy.
Tracy?
Tracy.
Tracy. Oh, that's a great name.
<laughs> Hang on, let me get this all clean up.
<laughs> Oh, really? Thank you very much.
I did.
Ah, can I record a video? I'm a YouTuber.
Oh, sure.
<laughs> Oh, thank you very much. 너무 친절하신 트레이시님을 만나서 일단 길버트로 가셨다가 거기서 픽업을 하시고 다시 페이슨으로 가신다고 합니다. Oh my god. Oh, you are angel. Oh, you're so beautiful.
<laughs> Well, I'm happy that I can help you.
Oh. No, <laughs> thank you very much.
Well, and then I don't have to drive by myself.
Uh, it's a very wrong way and hard way.
What happened to you?
Today <laughs> I wake up, but a muscle uh, up. Ah.
Oh, muscle cramp?
<laughs> Yeah, I have a cramp.
Oh, no.
Uh, and today going to Payson, but there's no store, no hotel. <laughs> Oh my god, there's no way.
Oh, really? No hotels?
Yeah, until just, uh, just away.
Uh, and it's all uphill, downhill, uphill, downhill.
Yeah. Uh, yeah, yeah. Only that way. So, oh my god, there's no. <laughs> So I saw uh, hitchhike. <laughs> Oh, I can't believe it. Oh, <laughs> I'm riding car.
How long have you been been here waiting for a ride?
Almost two hours. Yeah.
Oh gosh.
Uh, but it's very beautiful and wonderful view. Uh, in U S A, everybody is kind.
Yes, it is.
Every, yeah, everybody kind.
Really? No.
I'm really uh worried about a gun and gang.
Yeah.
<laughs> Oh, but everybody kind. Everybody.
It just depends on where you're at, where you where you go.
Yeah.
If it looks scary, don't go there.
Ah, yeah, yeah, yeah.
<laughs> Well, that's good.
Yeah.
I'm glad people are like that here.
Yeah. Oh, really nice.
<laughs>
Really nice country and really nice Tracy.
Oh, thank you.
<laughs> Everybody uh, saw my bike. Everybody uh, said, "Oh, where are you going?" <laughs> I'm going to New York. Oh, crazy! <laughs>
I'm not the only one that thought you were crazy.
I really realize U S A is very big.
Yeah, oh, it's so big.
<laughs> Really big. And I plan my travel. Uh, so uh, map small. <laughs> Oh, it's small.
<laughs> On the map.
<laughs> Oh, yeah. Oh, map. Oh, it's small. It's fine. <laughs> But oh my god, it's very big. Oh.
Let's go home.
중고나라 거래하러 오신 건가? 가구점에 가는 줄 알았는데 가정집으로 가시네.
Um, I'm good. I'm right in front of your place. I just asked one of your neighbors in it, and he said this is one seven oh. I'm glad you're safe like me.
I'm so sorry.
I'm like, oh God, I'm gonna get killed.
Drive down was okay. It was smooth.
Yeah, yeah.
Yeah. Good, good.
And then I pitched it. I picked up a hitchhiker.
<laughs> Very nice.
<laughs> Okay, so which way am I going?
So you're gonna pull through here. Let these people pass. Okay, so this is this is pretty light, um, but that might be best for you there.
아,
There we go.
소파를 옮기는 걸 도와드리고.
Hey, hey, guys, chill.
<laughs>
<laughs> Come on in. Come on in.
예.
Okay, so.
오케이. 중고거래를 하셨네요. 중고거래. 중고거래하러 오시는 거구나.
Thank you so much.
Okay, great. Thank you. Let me. I'll be right back with a bunnies.
Uh,
오케이.
Cover it in case it rains.
오케이. 자, 이제 페이슨으로 넘어가 봅시다. 오. 트레이시님은 지금 장보러 잠깐 마트 가셨습니다. 근데 이렇게 차를 비우고 간다는 게 참 쉽지 않으실 텐데 그래도 제가 나쁜 사람처럼 보이진 않았나 봐요. 재밌다. 인생 너무 재밌다. 제가 진짜 유튜버로 전직한 후에 인생이 너무 재밌어요. 하루하루마다 이렇게 사건의 연속이야. 스펙타클합니다.
it's hot out there.
<laughs> 어, 자전거로 왔으면 참 좋았겠지만 앞으로에 아무것도 없어요. 이 오르막길은 진짜 지옥이었겠는데요? If I ride bike, Oh, I'm dying. <laughs>
Oh, oh no, it gets steeper.
Yeah. Wow. Very wonderful view. I said just wow, wow.
That's what I do. I go, oh. <laughs>
<laughs> 야, 진짜 엄청 꼬꾸렁길이네. 와. <laughs> 와. It's so beautiful. 야, 저 진짜 대박이다. 이것이 페이슨. Okay.
I'm gonna go into here because my husband works right here.
Yeah, yeah. Ah, okay.
And then you can go over there.
Okay.
<laughs> Oh, you're welcome.
Thank you very much. Really, thank you very much.
No problem.
<laughs> Okay, thank you very much. Oh, <laughs> oh, you're my God.
<laughs>
<laughs> Okay. Ah, yeah.
Yeah.
Thank you very much.
Oh, you're welcome.
Oh, really, thank you very much. Oh, thank you very much.
Okay, no problem. Thank you. Bye bye. Thank you for helping me.
<laughs> 아, yeah, yeah, yeah.
Okay, bye bye.
Goodbye. Thank you very much. 정말 편하게 잘 왔다, 페이슨에. 그리고 대가를 하나도 안 바라시고 정말 이건 말도 안 돼. 너무 완벽하게 페이슨에 무사히 잘 도착했습니다. 여기까지 오는 길은 진짜 아무것도 없었고요. 오르막길과 내리막길의 반복되는 거의 한 백 킬로미터 정도의 길을 아무것도 없이 올 뻔했다. 너무 감사하다 진짜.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It's very good. 정말 친절한 트레이시님 덕분에 무사히 페이슨의 숙소에 잘 도착했습니다. 이제 여기서부터는 그래도 음식점들도 있고 편의점들도 있고 해가지고 자전거로 다시 또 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로. 어떻게 이렇게 친절한 사람들만 만날 수 있는지. 그래도 진짜 운이 좋은 놈이다 내가. 도와주시는 분들도 많고 응원해주시는 분들도 많고 하루하루 감사함을 느끼며 살아갑니다. 계속해서 또 쭉쭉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가보자고. 어디 한번 해보자고! 오늘은 여기서 끝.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여러분도 도전하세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아우! 오, nice!